오늘 사도 바울도 자신의 그 위대한 사역, 특별히 고린도 지역의 그 난관을 헤치고 사역을 행할 수 있었던 도움을 줬던 분들의 리스트를 쫙 서술하고 있는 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. 먼저 2절에 보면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를 소개하는데요. 유대의 격언 중에 자식에게 기술을 한 가지씩 가르치십시오. 안 그러면 자식을 도적질하게 만드는 것입니다. 그런 게 있어요. 사도 바울은 어렸을 때부터 이 천막 제조 기술을 부모에게서 배워서 전수받아서 기술로 갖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마침 아굴라 브리스길라가 같은 동종업계의 일을 해서 일자리를 창출해 줬지요. 또 사도 바울 홀로 있으니 얼마나 외롭고 힘들겠어요. 함께 생활해서 위로해 줬지요. 만일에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가 아니었다면 사도 바울의 고린도 사역이 어찌했을지 아찔한 일들이 펼쳐졌을 텐데, 이 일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소위 텐트 메이커, 자비량 선교의 위대한 효시의 역사적인 시작점을 이루게 만든 이가 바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예요. 사도 바울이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를 늘 첫 자리에 떠올렸고, 오늘 본문 아니라 로마서에서도 이런 고백까지 했어요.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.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다 그랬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도 바울이 선교사역을 감당하다가 너무 힘들어. 여러분 너무 힘들면 어때요? 아, 숨 막히다. 그때 누군가가 이 숨통을 뻥 틔워주지 않으면요 못 사는 거예요. 그런데 그때마다 아굴라 브리스길라가 사도 바울의 숨통을 틔워줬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들을 향해 동역자라고 하는 영광스러운 그 칭호를 주저하지 않고 선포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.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? 우리의 동역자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의 라이프 스타일에 하나하나 동역해 주셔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숨을 불어넣어 주시고 저 위대한 꿈을 향해 비상하도록 도와주시기 위해 주님이 탄생하셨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동사하는 동역자로 살고 계세요. 그 주님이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. 내가 이러한 사역을 해준 것처럼 내가 너에게 동역자의 사명을 부여하노라. 너도 너희 주변에 이 너의 동역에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내고 그들에게 이 위대한 사역을 행하여 네가 나중에 하나님 나라 왔을 때에 누군가가 달려와서 오, 나의 아굴라 브리스길라 같은 소중한 분이요, 이런 영광스러움에 참여하거라. 아멘 응답하시고 실행하는 새해를 맞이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